웅천이나 신대가 매매가가 오르면서 일억이 오르는데 육 개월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부동산 조정지역이 지정이 됐고요. 매물이 적체가 되면서 아파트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팔기 위해서는 금액을 계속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 자이언트 스텝으로 오르다 보니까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거는 아니에요. 해제가 됐다는 거는 바닥을 치고 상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가 있고요. 이십 퍼센트를 싸게 살 수 있다라는 지금 투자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수에서 크로바 공인중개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중개사 김인숙입니다. 오늘은 전남 동부권의 부동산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부동산 조정지역이 해제된 이후 하반기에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어, 이거는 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칠월 현재 여수 아파트 매물에 대해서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어, 교차로가 천구백 건, 그리고 까치 정보가 천구백칠십 건 정도, 그리고 네이버가 한 삼천 건 이상의 아파트 매매가 현재 매물로 올라와 있고요. 중복된 걸 감안하더라도 이천오백 세대의 물건의 아파트가 현재는 매물로 나와서 광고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조정지역이 지정이 되려면 인구가 오십만 이상이 넘어야 되거든요. 국가에서는 여수, 순천, 광양을 하나의 권역으로 해석을 하고 묶어서 한꺼번에 같이 지정을 했거든요. 삼 개월 동안 부동산의 아파트 매물의 매매가가 그 전 삼 개월에 비해서 현저하게 올랐을 경우에 부동산 조정지역으로 지정을 하는데, 웅천이나 신대가 갑자기 아파트 매매가가 오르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 정도 부동산 조정지역이 지정이 됐고요. 그리고 올해 유월 삼십일자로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었는데, 발효는 칠월 오일부터 부동산 조정지역 해제에 지금 현재 효력은 발생되고 있습니다. 일 년 반 동안 여수, 순천, 광양이 현저하게 매물이 적체가 되면서 부동산 아파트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부동산 조정지역을 해제해도 되겠다라는 국토부의 판단에 의해서 부동산 조정지역이 해제되었습니다. 어, 쉽게 표현하자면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된 아파트는 일억짜리가 일억이 오르는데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웅천의 꿈의 그림 같은 경우는 일억이 오르는데 육 개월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프리미엄이 형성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름의 정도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니까 부동산 조정지역이 지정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부동산 조정지역이 해제가 됐다고는 하지만 그동안에 나온 물건들이 너무 많이 적재되어 있다 보니까 나온 물건들끼리 경쟁일 수밖에 없고요. 내 것을 팔기 위해서는 금액을 계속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고 나니까 매도인들은 희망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매수인들도 마찬가지, 이제는 더 안 내려가겠다는 생각을 은연중에 갖게 됩니다. 그 해제가 되고 나서 매수의 문의 전화는 그 전보다 확연하게 많아지기는 했어요. 많아지기는 했지만 물건을 내가 충분히 고를 수 있다라는 생각에 결정을 쉽게 못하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고금리 자이언트 스텝으로 오르다 보니까 당연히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현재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거는 아니에요. 일억이나 이억의 중저가 아파트들은 보금자리론, 내 생애 첫 대출 또는 디딤돌 대출 같은 정부의 정책자금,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정책 자금으로 인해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엘티브이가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활발해질 걸로 기대하는데요. 고가의 아파트들은 아무래도 금리가 오르다 보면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래가 그렇게 활발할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아요. 예, 금리와 부동산의 관계는 상당히 밀접하고요. 공급이 많아지다 보면 당연히 매매값이 올라가기보다는 하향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도 부동산이 활발하게 거래가 원활하게 진행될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해제가 됐다는 거는 어쨌든 일반인 우리 공인중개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일반인들에게는 희망적인 사실이고요. 이제는 매매가가 바닥을 치고 조금씩 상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가 있고요. 만약에 무주택자라면 지금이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파트 값이 일 년 사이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를 구매, 구매한다면 작년 일 년 전에 아파트를 샀던 사람보다 내가 이십 퍼센트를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를 사시고자 하신다면 지금이 적기이고요. 그리고 조정지역이 해제됨으로 인해서 한 채 플러스 한 채를 더 사는 것까지는 취득세가 중과가 되지 않는 일 점 일 퍼센트 수준에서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 더 투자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혹시 다음에 조정지역이 다시 지정되기 전까지는 한 채 더 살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어, 십 년, 이십 년 국토 실거래나 디스코나 땅야, 밸류맵 이런 그 실거래된 상황들을 살펴보면 부동산은 우상향 곡선을 이룹니다. 물론 그 상향의 곡선이 가파르거나 완만하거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세월이 지나고 인플레이가 되면서 부동산의 가치는 당연히 상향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자금이 있다면 저는 부동산에 투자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공인중개사와 친하게 지내면 손해볼 게 없습니다. 가까운 부동산에 가서 커피도 드시고 담소도 나누시고 상담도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부동산 조정지역이 해제되고 나서 여수 지역, 전남 동부권 특히 여수 지역의 상, 하반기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현재 많이 달라질 건 없지만 희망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 좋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매매가 안 이루어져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이 기대하시고 빨리 매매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